네, 오늘은 비상 360 360 거치대
촬영 거치대.
네.
예.
이제 조명을 갖다 거치할 수도 있죠.
예, 맞습니다.
네. 예, 그 부분 한번 설명을 해주시면은. 네, 그래서 지금 위쪽 부분에 보시면은 네, 조금만 옆으로, 네, 조명을 연결할 수가 있는데요.
예.
지금 네, 간단히 한번 설명을 해주시겠습니까? 네.
이 제품 원래는 이렇게 풀면 이게 빠지고요.
네. 네.
이게
네, 괜찮습니다.
예, 이게 요게 이제 그 360 촬영 거치대고요.
그래서 네.
이게 이 상태에서 이게 나사 변환 어답터고요.
네, 그렇죠. 네네. 네. 지금 이제 소비자들이 이제 구입해야 될 부분은 지금 이게 네네.
예. 네. 예. 요게 나사 변환 어답터고요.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 9,900원에 지금 네.
예. 예, 이 조명 소켓에 같이 포함해서 저희가 드리고 있습니다.
네, 조명 소켓을 구입을 하시면은 이제 같이 들어있는 거고, 조명 소켓 아래쪽을 좀 잠깐만 보면은
예. 나사 변환 어답터, 예. 아래쪽에, 예. 예.
네.
예, 여기다가 꼽는 겁니다.
네네네네.
예, 나사 변환 어답터를 여기다가 이렇게.
네. 그리고 이건 사실 이 부분은 별도로 구매하는 거죠. 네, 전구는.
네, 다 별도로.
네, 그래서 일단 돌려서 이제 고정을 하고, 네.
그리고,
이건 이제 별도로 이제 구매하실 수 있는 상품이고, 근데 이제
예, 이게 이제 65W LED.
네, 무척 밝은, 네.
여기 보면은, 예, 이거 85W. <laughs> 잠깐만.
괜찮습니다. 근데 예, 괜찮습니다.
아니, 이거는 3색이 안 돼, 이게.
이 85W는 끼면, 네, 예, 85W는 설치하면 안 될 수 있고요.
3색이 안 돼, 3색이.
네, 지금 일반, 네, 가정에 이제 일반 전구도 이제 연결을 할 수 있고, 지금 몇 와트짜리죠? 네.
이거는
네.
6.5W요.
6.5와트인가요?
예, 이거
지금 같이 판매하시는 건가요, 이것도?
아니요, 판매하는 건 아니고요, 아직.
네. 지금 원래 판매하시는 거는 지금 저 책상 위에 있는 거, 네.
아, 네, 이거 지금 판매하는 건 이거고요.
네네. 그게 이제,
이거는 지금 65W. 예, 65W고요.
네, 지금 빛이 반사돼서 잘 안 보이는데, 네.
예.
네, 65와트짜리.
예, 예.
한번 그럼 차이점을 빛의 밝기라든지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아, 예, 그렇죠. 이게 빛이 엄청나게 차이가 나요.
네.
이 밝기가.
네. 그건 이제 흔히 이제 마트 같은 데서 구입할 수 있는, 네, 일반 전구.
보시면 이거를, 예. 이거는 그냥 6.5와트.
네.
이건 6.5와트고요.
네. 아, 잠시만요.
네.
네. 지금 여러분이 이제 영상으로 보실 때는 불이 되게 번져 보이는데, 실제로 보면은, 실제로 볼 때랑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지금, 네, 다시 한번, 네. 한번 이렇게 보시면은, 네, 네.
예.
이렇게 너무 번져 보이기 때문에, 일단, 네, 끄고 이제 한번 함께 판매 중인
그러네. 예.
네, 찰떡궁합이라고 해야 되나? 추천하시는 네, 65와트짜리.
예, 이거죠. 65와트. 아, 강력한 파워를, 밝기가 눈이, 예, 그렇죠.
네네. 네. 그래서 이, 네, 소켓하고 이거랑 이제 별도로 이제 구매하시는 거고요.
예, 예.
네. 예, 두 가지를 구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켜주면, 아, 이건 뭐, 아, 어우, 야.
네. 네. 한번 제가 조금 저쪽으로. 네, 이게 빛이 밝으니까, 네.
잠깐만 계셔보세요. 이게 또 껐다 킬 때마다 이게 또 이게 빛이 밝게
네. 한번 잠깐 꺼볼까요?
바뀌어요. 세 가지.
아, 껐다 킬 때마다, 네.
네, 세 가지로.
근데 지금 영상을 촬영할 때는 좀 빛의 변화가, 네네네네.
아, 안 보이나요? 아,
근데 일단, 중요한 거는 지금 우리가 이제 상품이라든지 리뷰를 할 때 조명을 촬영하는 게 아니라 조명은 이제 간접 조명으로 사용을 하는 거죠.
예, 예.
그래서 이제 상품 같은 거를 갖다 이제 놓고 이제 반사 조명을 이용을 하는 거기 때문에, 네, 이제 혹시라도 이게 빛이 번져 보이니까 이제 그런 점 때문에 오해하실까봐 한번 불을 켜고 밑에 한번 내려놔 볼까요?
예, 예. 예.
네.
이거를,
네, 켜시고, 네네. 그럼 너무 밝은데요. 사실 촬영하는 거는 이 밑에 쪽이죠. 네. 그래서 이렇게 놓고 할 때는, 네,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이렇게
네. 각도를, 네, 네, 각도를 지금 불을 끈, 잠깐 이거 끈 상태에서, 네, 한번 위로 올렸다가 각도를 한번 조절해 봐 주시겠어요? 네. 각도는 한 90도 정도까지 되나요?
이거는 뭐, 거의, 예, 뒤로도 되고 앞으로 되니까.
아, 네. 아, 네.
거의 뭐 270도?
네. 알겠습니다.
라고 보시면 돼요. 270도.
네네.
예.
사용자의 필요에 따라서 이제 그 조명 이제 연결하는 소켓을 다른 위치에도 연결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아, 예, 옮길 수 있어요. 예, 예, 옮길 수 있습니다.
네.
이거는 손에 따라서 이렇게.
네. 네, 그냥 연결이 된다는 것 정도만 뭐.
예,
아, 네.
예.
네. 아, 그거는 그냥, 네, 그냥 그 정도 설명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여기다가 끼면 돼요.
네. 네, 시간상, 네.
예,
그것도 이제 또 끼우면 되고.
여기다 끼면 돼요.
네, 이거는 빼야 되나요? 아니면 이 부품이 필요한 건가요?
요게 필요해요. 그 나사 변환 어답터가 여기다가 끼워야 되거든요.
아, 그러면은 지금,
그래야 얘가 안정적이에요.
그럼 이 연결, 처음에 설명드렸는데 이게 연결 소켓을 구입을 할 때 지금 이 밑 부분에 지금 연결 그 부품이 있는데 같은 건가요?
예, 예, 같은 겁니다, 이거.
지금? 아, 네.
예, 예,
같은 거군요. 네. 알겠습니다. 지금 이 부품이 지금 이쪽에 하나, 네. 구입을 하시면 이제 같이, 네, 포함이 되어 있는 거고요. 네, 계속 설명하시죠.
예, 네.
아, 그럼 일단 설명이 끝난 거네요. 네.
예, 끝났어요.
네네네.